그 5m를 더 보내려고 하다가 더 큰, 그렇죠, 힘도 들어가고요.
힘이 더 들어가서 안 갈 것 같기도. 네.
더 큰 미스가 나와요.
네.
네, 그래서 아예 막 topping도 치고 뒷땅도 치고, 네, 그래서 아예 한 클럽을 더 잡고 치는 게 방법이에요.
아, 여기에서는 그러니까 피칭이 아닌 9번을 잡는 게 어떻게 보면 정답이었네요.
네, 그렇죠.
네.
네, 근데 대부분 102m다 이러면 또 피칭을 치거든요.
아.
네, 5m가 아닌 2m라도 피칭을 치면 안 돼요. 왜냐?
네.
내가 2m를 더 치기 위해서 훨씬 더 강한 스윙을 하려고 한다는 거죠. 근데 이 선수들은 이 강한 스윙을 하기 위해서 스피드를 조금씩 낼 줄 아는데, 정말 이 골프를 제대로 모르는 분들은 힘으로 거리를 내려고 한다는 거죠.
네.
네, 그래서 제가 샷을 좀 보여드리면 우선 피칭을 갖고 편하게 100을 치는 모습. 그러니까 이 피칭도요, 100이라는 거리가 그냥 내가 편하게 쳤을 때 100이에요. 그러니까 100% 스윙을 했을 때 100m가 가는 거죠. 근데 이거를 110% 스윙해서 100m 가면 그건 내 거리가 아니에요. 예, 110% 스윙을 해서 100m가 가면 나는 한 90m가 내 거리인 거예요. 자, 이 웨지샷은요, 비거리가 멀리 나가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. 드라이버는 멀리 나가면 좋죠.
네.
근데 이 웨지는 정확하게 가야 되는 게 좋은 거예요. 멀리 나가는 게 좋은 게 아니에요. 그래서 이 피칭을 가지고 편하게 스윙을 해서 이런 식으로 딱 치면 저 100m가 가죠.
네. 100m가 이제 나와야 되죠. 우와, 알파고입니다.
아,
와, 101m 나왔어요.
1m 컸네요.
<laughs> 아, 그래도 대단해요.
네, 이렇게 편하게 부드럽게 치는 스윙을 해야지만 일관성이 생겨요. 그래서 정확하게 임팩트를 계속 10개면 10개, 100개면 100개를 정확하게 낼 줄 알아야 돼요. 근데 이 2m의 욕심을 내면 우선 어드레스부터 달라져요. 평상시에 편하게 이렇게 쓰는 어드레스가, 힘을 빼는 어드레스가 그 2m를 더 보내기 위해서 바뀌어요, 이렇게. 네, 그렇죠.
네, 힘이 잔뜩 들어가죠.
힘이 잔뜩 들어가요. 벌써 어드레스 때부터 20m 늘린 것 같은 생각이 들어요. <laughs> 네. 자, 이렇게 힘이 들어가는 게 아니라 편하게 쓴 상태에서, 자, 이 상태에서 그냥 툭 치는 느낌으로 쳐야 된다는 거예요.
네.